안녕하세요. 삼분 스포츠입니다. 이월 십칠일 한국 여자 프로농구 경기입니다. 케이비스타즈는 OK저축은행을 상대로 다행히 칠 점 차의 승리를 거뒀지만 주전 선수들의 과부하는 어제 경기에서도 계속 이어졌습니다. 어제 경기의 승리로 케이비스타즈는 우리은행에 한 경기 앞서게 됐습니다. OK저축은행은 지난 경기에서 시즌 하이의 활약을 보여준 노현지 선수가 주전 라인업에 포함됐습니다. 경기는 초반부터 케이비스타즈가 앞서 나갑니다. 박지수 쏜튼 선수의 트윈타워가 건재함을 보여줬고 전반전을 십일 점 차이로 앞섰습니다. 삼 쿼터 들어 OK저축은행은 어제 경기에서 활약이 미비했던 안혜지 선수 대신 이소희 선수로 교체 출전시킵니다. 이소희 선수는 특유의 활발한 움직임으로 팀의 활기를 넣어줍니다. 노현지, 이소희 선수의 삼 점 슛이 나오면서 경기는 삼 쿼터 중반 경기를 일 점 차까지 추격합니다. 하지만 이어진 공격에서 쏜튼 선수의 삼 점 슛과 김민정, 박지수 선수의 연속 페인트존 득점이 나오면서 경기는 순식간에 십사 점 차이로 벌어집니다. 사 쿼터 들어서도 체력이 떨어진 케이비스타즈를 상대로 OK저축은행은 추격을 시도하지만 그때마다 박지수 선수가 공수에서 활약을 보이며 리드를 유지합니다. 박지수 선수는 삼십팔 분을 출전하며 이십오 득점을 넣어주며 시즌 하이 기록을 달성했습니다. 다만 경기 중간중간 체력이 떨어진 듯 쉬운 득점 찬스를 자주 놓치는 장면을 보였습니다. 어제 경기에서도 단 일 분여만을 휴식을 취했고 이번 시즌 평균 삼십사 분을 출전 중입니다. 박지수 선수의 체력은 시즌 막바지로 가면 갈수록 케이비스타즈가 정규리그 우승에 욕심을 내면 낼수록 더욱 고갈되어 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박지수 선수는 소속팀뿐만이 아니라 대한민국 국가대표팀의 중심이고 올 시즌은 특히 휴식을 취해야 하는 시점에 더블유엔비에이에서 플레이를 하였기에 더욱 조심스러운 체계적인 관리가 필요하지만 케이비스타즈의 안덕수 감독은 그렇지 않나 봅니다. 박지수 선수는 물론 케이비스타즈 선수단의 체력 문제가 과연 어떤 나비 효과를 불러일으킬지 지켜보시죠. 이상 삼 분 스포츠였습니다. 감사합니다.